저기요, 그렇게 쳐다봐야 해요?
새로 이사한 집이 언덕 위여서 힘들지만 경치는 죽여줬거든. 커피 한잔 하면서 바람 쐬려고 했는데 앞집 옥상에서 누가 요가를 하고 있는 거야. 나도 모르게 멍하니 지켜봤지.
아, 이러면 안 되지.
하면서 창문을 닫았어. 근데 내 루틴하고 겹치는지 매일 아침 하고 있는 거야.
하, 내 집에서 맘대로 커피도 못 마시네.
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그냥 창문을 열었어. 근데 그 여자가 좀 불편해하는 기색이야.
알게 뭐야, 내 집인데.
며칠 그렇게 했더니 앞집 여자가 이야기하는데
꼭 그렇게 계속 봐야 해요?
와, 지금 변태 취급 당한 거야?
억울해서 반박했지.
요가는 왜 꼭 제 방 창문 앞에서 티나게 하시는데요?
그랬더니 그 여자가
그럼 그쪽은 꼭 창문 열고 마셔야 돼요?
그렇게 말싸움하다가 창문 쾅 닫아버렸다. 다음날 어김없이 창문 열었는데 요가 매트가 두 개 있는 거야.
아, 이젠 쪽수로 밀어붙이겠다는 건가? 쫄리네.
이러고 있는데 하길래 당황했지.
같이 요가 하실래요?
아니에요, 괜찮습니다.
그 뒤로 매일 권하는 거야.
아침에 기분 좋으려고 하는 건데 이왕이면 모두가 해피하면 좋잖아요.
그 말에 마음이 풀렸어. 결국 가서 했는데 엄청 힘들더라. 그녀는 요가를 알려주고 나는 끝내주는 커피를 대접했지. 그러던 어느 날 헐레벌떡 잠에서 깼는데 시계를 보니까.
아, 늦었네. 망했다.
자기야, 일어났어? 우리 좀만 더 자자.